1번 쪽 담벼락. 쪽 담벼락 밖에 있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조심. 오케이. 개피! 나이스! 둘 다 기절, 둘 다 기절, 둘 다 기절.
오케이. 컷, 컷. 와.
위에다. 그 새끼 친구 같은데?
컷.
그라고? 개 무서운데?
아니야, 나 잘못 봐. 이거 나무 같아.
아, 뭐. 그 스나 어디, 나 쏘던 애 어디냐, 미니? 크슨가 미니?
하나는 빨핑이고, 하나 위에 노란색, 노란 핑.
붙는다, 붙는다, 붙는다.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나무, 나무. 1번, 1번.
바로 아래?
1번 나무 뒤.
아, 위에도 있다.
하나 1번인데? 라스트?
어,
시장 안 해?
어.
네, 하나 내 앞에. 그 컨테이너 입구. 알지? 시장 입구 컨테이너.
시장 입구 컨테이너. 야, 우리가 왔던 길로 이제 간다.
기절, 기절, 기절.
나이스. 우리가 왔던 길.
뭐야? 야, 뭐야? 여기 한 명 더 있는데? 거기 아니었어? 나한테 붙었다? 내 앞에, 내 앞에. 컨테이너 그거. 트럭 말고 컨테이너. 아, 걔가 그거였네. 얘 두 명이네. 여기 컨테이너?
오케이.
1번 컨테이너. 1번 컨테이너 있어. 나 수류탄이 없다. 그냥 싸워. 그냥 싸워. 오케이, 나이스.
와, 다 잡았어.
와. 깔끔. 좋았다. 아, 나는 얘네 두 명인 줄 알아가지고 한 명 기절시켜서 푸시했거든? 한 명 더 있네. 어딨냐?
오른쪽 아래 나무 아니야?
더 붙었나?
호이? 뭐야? 어디야?
오른쪽 나무다. 여기, 여기. 아, 씨. 엎드려서 피했는데.
거기 맞지?
엎드려서 피했는데. 1번, 1번. 얘 수류탄 맞았어. 피 감고 있다.
어디서 싸대?
내가 수류탄 던져줄게. 잡았어?
어.
일로, 일로, 일로. 에, 안 돼, 안 돼. 엎드리면 안 돼. 니 피부터 감아. 니 피부터 감아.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니 피부터 감아.
오, 저 새끼 뭐야?
구생존이야. 원도 좋아. 이거 머리 노려야 된다, 무조건. 삼뚝이다, 이거. 나이스. 마무리 줘야 돼, 웬만하면. 나이스. 한 팀 푸시하고.
아, 짧아.
아, 나이스, 나이스. 바위 쪽이었어. 어,
내 앞에도 있어. 아, 망했는데.
와, 근데 이거 진짜 치킨 각도 나오는데? 오, 위쪽에 사람 있나 보다. 오오오. 수류탄 있어?
없어, 없어.
아이고. 오! 와, 수류탄 개정확하네, 씨.
와우. 오씨. 나 창고에 한 마리 있었고. 바로 박는다.
옥상에도 있겠지, 어. 옥상 쪽. 옥상 건물. 하나 기절?
하나 내 앞에.
응. 나 피 감을게. 나이스, 끝, 끝, 끝. 어, 나 햄, 나 당할 뻔했다.
어?
얘 당할 뻔했어. 얘 존버로 옆으로 와가지고 쏘았어. 어이씨.
어디 있다고? 오.
오토바이 붙는다.
시동 껐어?
불난다. 시동 껐어?
<laughs> 바로 시동 끄는 거 봐.
기절?
나이스.
우후! 여기? 어?
오.
가기엔 좀 위, 옆에 능선에서 쏘는데?
한 대?
기절.
야, 1번 살리러 온 거 같은데, 여기.
쟤 기절이야.
알아, 알아. 근데 이거 푸시하려면은.